소리 질러!
안녕하세요. 사랑이 빗물 되어 말없이 흘러내릴 때 사나이는 울었다네. 빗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해다오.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리 바보 같은 사나이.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사랑이 빗물 되어 말없이 흘러내릴 때 사나이는 울었다네. 빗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하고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나이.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하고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나이, 바보 같은 사나이. 아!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뭐라고요? 내가 잘생겼다고요? 세상에, 세상에 감사합니다. 내가 그 이거 청바지 이 멜빵 입은 누나 내가 지금 멀리 있어서 잘 보이진 않지만 누나도 여기서 제일 이쁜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첫 곡으로 나훈아 선생님의 바보 같은 사나이 들려드렸고, 계속해서 이번에 제 노래 꽃이 핍니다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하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야지 이 노래가 전국적으로 뜰 수가 있습니다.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꽃이 핍니다 부르는 가수는 누구라고요? 박서진 꽃이 핍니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시면서 핍니다. 핍니다. 사랑 꽃이 핍니다. 네, 핍니다. 꽃이 핍니다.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난 난 더 좋아. 당신만 만나면 사랑의 꽃이 핍니다.
핍니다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내 마음을 메마른 가슴에 핍니다. 꽃이 핍니다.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난 난 더 좋아. 당신만 만나면 사랑의 꽃이 핍니다. 내 사랑의 꽃이 핍니다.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꽃이 핍니다 부르는 가수는 누구라고요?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훌륭한 사람들을 모셔놓고 노래를 할 수 있는 영광을 주신 분들에게 진짜 진심으로 큰 절을 올리고 싶습니다. 응. 아, 악수 한번 한대. 악수 한번 한대. 음, 세상에 죽은 사람 소원으로 들은 찬사한다. 팬이에요. 나도 누나 팬이에요. 언제 봤지만 오늘 처음 봤는데 나도 팬이에요. 응. 아이고 세상에 걷기 대회 온다고 오늘 쫙 빼입었나 보네 분홍색으로. <laughs> 아이고 이분해. 감사. 나도 걷기 대회 온다고 흰색으로 한번 쫙 빼입었어요. 걷는데 바람도 선선하고 괜찮지 않았어요? 어, 날씨가 비 올 것 같았었는데 다행히 비도 안 오고 시원해가지고 이렇게 걷는데 정말 박서진이니까 비 내가 또 하나님이랑 친해요. 좀 친분 있는 사이 해가지고 오늘 호반 걷기 대회 하니까 비 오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그렇게 청원을 놓고 부처님한테 가서 한 번 더 얘기를 한 번 더 했네. <laughs> 그래서 오늘 비가 안 온 거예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좋은 날씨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신나십니까?
즐거우세요? 즐거우신 만큼 다음 곡은 더 즐거운 노래 준비했는데 이번 곡은 여러분들이 같이 즐겨주셔야 됩니다. 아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도 실룩실룩 흔들어주시고 두 손은 놀지 말고 손뼉을 마주치면서 박수를 쳐주시고 <laughs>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정말 준비되셨어요? 갑시다. 엉덩이로 박수 치시면서 멀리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마을 내는 나그네야 해가 져. 다 같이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달빛에 길구려 꿈의 어리를 꿈의 어리를 항구 찾아가거라. 좋다. 이가 흐르는 주말 동서남북 피리 부는 나그네야 도미원. 한 번 더 쉬지 말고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물에 비친 물에 비친 항구 찾아가거라. 좋다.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숯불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시 가야 해. 하나 둘 셋 넷. 난 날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더 큰 소리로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이 있나요? 나이는 스물여덟, 이름은 박서진.
신나십니까? 즐거우세요? 즐거우시면 소리 질러!
청춘아 돌려라 젊음을 잃어요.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네. 다같이 청춘아 왜 불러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앵콜? 감사합니다. 세상에 앵콜 해주셨으니까 앵콜하고 가야죠. 정말 앵콜입니까? 정말 앵콜이래요? 감사합니다. 앵콜 곡으로 다음 곡 들려드리고 만약에 분위기 좋으면 한 곡 더 하도록. 내가 오늘 이거 끝나고도 아직 두 개가 더 남았어요. <laughs> 근데 만약에 앵콜 계속 해주신다면 여기서 머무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지금보다 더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et's go!
아리아리 쓸쓸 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침달이 정자는 구경자리 살고 남은 정자로만 만나보. 아리아리 아리아리 아이씨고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열나리 공맞은 왜 안 열고 아주까리 이 동백은 왜 여는가. 아리아리 아리랑 고개가 막춤을 짓고 정든이 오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호반 나들이 걷기 대회로 넘어간다.
박서진, 박서진.
앵콜? 아, 소리가 이거 이거 빼요. 이거 소리가 그러네.
다 같이 앵콜, 앵콜, 앵콜.
앵콜! 감사합니다. 이렇게 앵콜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내가 잘생겼다고요? 다시 말하지만 누나도 여기서 제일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마지막 곡 이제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실 때 조심히 가시고, 이 제비들이 낮게 나는 거니까 조금만 비가 올 것 같아요. <laughs> 항상 비 피해 조심하시고 문 단속 잘하시고 꼭 집에 가서 창문에다가 신문지나 아니면 테이프 같은 거 꼭 붙여놓으세요. 혹시라도 이번 태풍에 날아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 보니까 태풍에 날아가실 분들은 몇 분 안 계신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날아갈까 두려우니까 조심하시고 <laughs> 마지막 곡으로 안동역에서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다같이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다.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밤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웃는다. 밤 깊은 호반길에서.
박수. 앵콜 앵콜.
앵콜!
여러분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원래 서류상에는 안동역에서 전에 노래 뭐 불렀어요 내가? 메들리 불렀잖아요. 거기까지가 딱 그치고 한 곡 추가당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더 받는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분위기가 좋은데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 불러드릴 곡은 내년에 불러주실 거라고 미리 계약을 한 상태에서 <laughs> 미리 미리 약속한 상태에서 불러드리는 곡으로 서비스 곡입니다. 하지만 나도 양심상 내년에 가격이 올라도 올해 가격으로 올 것이고, 그렇지만 내년에 가격이 떨어져도 올해 가격으로 올 것입니다. <laughs> 네, 내년에 불러주실 것을 약속하면서 마지막 곡으로 뜨거운 안녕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다시 말해주어 사랑하고 있다고 괜히 다정히 손을 찾는 밤 기억이 가신다면 헤어집시다. 아프게 망새긴 그 말 한마디 보내고 밤마다 울음이라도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고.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비둘기 나라니 그 그대 그대 기어이 떠난다면 보내지리 너무나 깊이 맺힌 그날 밤 이슬 긴긴 날 그리워 몸부림쳐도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 항상 행복하시고 또 만나요. 이라고.
박수.
감사합니다.
서진 씨 잠깐만 내려오시면 안 될까요?
네네.
네, 내려오셔서.